정해놓은 움직임을 하는 거야. 회원님의 움직임. 말의 움직임을 제한을 두게 하지 말고 회원님의 움직임에 제한을 둬. 그럼 저절로 말은 저절로 그 움직임에 맞춰. 지금 오른쪽 많이 보는 거야. 그렇지. 왼쪽 조금 더 잡아줘. 오른쪽 살짝 놓. 그렇지. 됐어. 그 정도. 그렇지. 회원님이 오버되면은 회원님이 조급해하지. 가다 서도 되니까 반동 한번 바꿔주고. 그렇지. 회원님이 조급해. 회원님이 기다려야 돼. 기다리면서 더 움직여. 그렇지. 회원님 이렇게 타는 사람이 잘 타는 사람이야. 막 오버되게 큰 액션 그렇게 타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말한테도 회원님한테도. 자, 오케이. 이제 늘려볼 거야. 크게 타봐. 말을 늘리면서 크게 타봐. 빵! 왼손 잡아. 오른손 너무 보지 않게. 빵! 크게 타봐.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은 화려해 보일 수는 있어. 이거 회원님 몇 바퀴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걸음을. 그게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회원님 힘들다고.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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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너무 많아, 왼손. 살짝만 지키고 있는 느낌으로 당기는 게 아니야. 그렇지. 거울 봐봐요. 말 이마랑 이마부터 꼬리까지 똑바로 내 목적지까지 똑바로 서 있는지, 꼬리부터 이마까지, 말이 꼬리부터 이마까지. 그거에 맞춰서 내 손을 쓴다고 생각해. 그렇지. 급해? 급해. 회원님이 급해지기 시작했어 또. 왼손. 그렇지. 더 작게. 회원님이 더 작게. 추진은 만들면서 나는 작게. 추진 톡톡 차면서 나는 계속 내 움직임을 자꾸 제한을 둬. 너무 많이 일어나려고 하지 마. 거의 안 일어난다 생각하면서 타봐. 그렇지. 다리 톡톡 작게 타. 작게 일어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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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움직임 안에, 말이 작은 움직임이지만 굉장히 에너지 있게 찍으려고 하잖아, 다리를 지금은. 흘리지 않잖아. 한 방울이라도 흘리지 않아야 돼, 에너지를. 그 에너지가 딱 오로지 그 찍는 다리에 딱 실려 있게 만들고, 회원이 터져버리면 그게 퍼져버린다고, 그 에너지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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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살짝 더 잡아줘. 오른손 조금만 놔줘. 그렇지. 그 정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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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Good. 얘는 그거 나오면서. 오케이. Good, 좋아. 자, 요거를 그대로 좌속보로 이어가 볼까? 이 리듬, 이 보폭, 이 밸런스를 말이. 그렇지. 변화가 생긴다는 건, 말에 변화가 생긴다는 건 회원님한테 변화가 생길 수 있어. 그걸 생각해야 돼. 자, 다시 경속보 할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넷. 그렇지. 준비됐으면 해봐, 회원님이. 그렇지. 살짝 잡아줘. 팔꿈치 살짝 잡아줘. 컨트롤만 살짝 해줘. 그렇지. 다시 속보. 다시 톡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으로 알려줘. 너무 꽝 차서 확 나가게 하지. 그렇지. 부드럽게 다리 안 써도 돼. 그렇지. 그대로 다시 평보.
놔주고. 괜찮아. 괜찮아. 힘 빼. 편안하게. 다시 회원님이 느끼고 구보로 다시 시작해봐. 내가 하라고 할 때 할 필요 없이 지금 회원님이 괜찮으면 시작해도 돼. 그렇지. 오케이. 다시 속보. 와. 아, very good. 힘 빼. 빨라져? 살짝 컨트롤. 그렇지. 회원님이 느끼고 회원님이 해. 그렇지. 평보. 칭찬 많이, 다 많이. 그냥 지금 중요한 거는 조급해. 그냥 항상 얘기하잖아. 왜 회원님이 판단을 못해? 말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고 해야지. 대화를 해, 몸으로. 그냥 나만 준비됐다고 시작하면 안 돼. 얘가 그러니까 못 받아주잖아, 그 사인을. 얘가 아, 이걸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를 느껴야지. 얘 상태가 편안해? 아니면 긴장돼 있어? 그걸 판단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아직 긴장이 풀리지도 않았는데 시작하니까 이거 뒷발 날라가고 막 이런다고. 잘했어요. 칭찬 좀 많이 해줘요. 그리고 오늘 경속보, 좌속보 할 때 그거 무기. 구보는 얘는 어려운 구보가 안 나와. 그냥 시작이 문제야, 시작이. 그 첫걸음 만드는 게 문제인데 항상 대부분 말을 자꾸 긴장되어 한 번 실수가 나왔을 때 막 몰아붙이려고 그런단 말이야. 어떻게든 빨리 해결해 주려고. 근데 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애야. 얘는 그거에 더 트라우마가 생기는 거야. 잘했어요. 그리고 시작하면서 너무 헐렁하게 시작하지 말고 첫걸음 나오면서 왜 딱 가만히 쥐고 가려고 해야 되는데 왜 흔들면서 나가요. 고생하셨어요. 스트레칭 많이 좋아졌어, 그래도. 옛날에 매일 처럼 시작.
이렇게.
<laughs>